시니어 모델 하게 된 계기가 어떤 거세요?
저는 계기라기보다는 그냥 주위의 권유로, 권유도 있었고 그냥 제 나이로서 할 수 있는 게 뭘까 생각하다가 그때 좀 몸도 안 좋고 우울증도 있었고 그래서 한번 새로운 걸 도전하고 싶었어요.
권유로? 음, 어, 새로운 도전.
그렇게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 저 같은 경우는 막 이렇게 여러 가지 자격증을 많이 따고 했는데 나이가 들어보니까 그 자격증들보다는 자격증은 내가 이제 뭐 지식을 쌓았던 거라면 내가 더 나이 들어서 몸과 마음이 같이 즐거운 게 뭐가 있을까 하고 찾아보다가 이제 주변에서 다들 키도 크다 막 이제 그런 얘기를 사실 큰 키, 와보니 큰 키도 아닌데 이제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그럼 찾아보자 해서 검색을 해보다가 이든피플을 알게 되었죠.
음, 어,
근데 이든피플 선택한 거는 몇 군데 이렇게 원데이 클래스를 해보니까 가장 성의 있게 정성스럽게 가르쳐 주셔가지고 여기를 선택했습니다.
아,
저는 그냥 막연하게 60 넘어서 6, 70대 시니어 모델을 했으면 좋겠다는 막연하게 생각했어요, 그냥.
음,
근데 이제 지인이 같이 해보자 해서 나 60 넘어서 할 건데 그래서 60 넘으면 안 된다고 더 젊을 때 하자고 그래서 시작했어요. 근데 그분은 떠났고 저는 이제 여기 남아있는데 저는 이제 걸음걸이가 나이 들어서 구부정해지잖아요.
어,
그래서 예쁘게 걷고 예쁘게 늙고 싶어서 시작했어요.
네네, 그렇죠.
근데 너무 만족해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옛날부터 하고 싶었었어요, 솔직히 말해서. 근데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몰라갖고 안 했었는데, 어떤 분이 이거 하는 데가 있다고 그래갖고, 그래서 아, 그 어떤 데인가 그냥 가봤어요, 한번.
음,
그냥 무작정 갔는데, 재밌을 것 같아요.
음,
근데 평상시에 안 입는 옷을 입을 수 있어서 저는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내 자신의 그 패션 그 스타일을 다 보여줄 수 있어서 그게 가장 좋았고, 또 하나는 그러니까 몰랐던 사람들을 다시 만나갖고 친구를 만드는 것도 되게 저한테는 좋은 것 같아요.
어, 어, 네. 하시면서 좋은 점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
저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 일단은 자세가 좋아지고 그리고 그 걸음걸이 그러니까 걸을 때 조금 더 신경 써서 걷고 그리고 그 옷 입을 때 조금 더 신경 써서 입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또 자신감인 것 같아요.
네.
자신감, 어,
자신감이 생긴다. 그러니까 뭐 나도 독립적으로 뭘 할 수 있다.
음.
음,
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 그 생활의 활력소도 되고.
저는 새로운 숙제를 내줄 때마다 어떡하지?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옷이 딱 정해져 있으니까 항상 입는 옷이 그런데 이렇게 뭔가를 준비해주면 어떡하지 하면서 또 그 숙제를 해야 된다는 즐거움이 있어서 내가 뭔가 또 새로운 걸 또 할 수 있구나 하는 게 즐겁고 아까 경민 씨가 말씀하신 대로 패션에 관해서 아, 내가 진짜 해보지 않았던 걸 해주니까 너무 좋다 막 새로운 게 그런 게 즐겁고 그래서 더
아,
챌린지가 되는 거지.
웃음이 항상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표현, 옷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우울할 때는 아, 이 옷을 입으면은 좀 밝은 색 입으면 또 기분이 또 up되고 그래서 저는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고 그 옷 스타일도 자기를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그
그러니까.
음,
뭐라 그럴까 보이지 않는 그 자신감 같은 거, 그런 것도 생기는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 오신 분이 기본적으로 다 옷을 좋아하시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그 옷도
그러니까.
아,
좋아하고 옷 입는 걸 좋아하시니까 오신 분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남 예쁘게 입는 거 보는 것도 너무
예, 예.
그치.
즐겁고, 그리고 같이 취미가 같다는
내가
음.
게, 같이 공감대가 있다는 게 너무
어,
이렇게 오면, 어, 오늘 되게 예쁘네 이렇게 하면 하는 게 너무 좋고 그런 것 같아요.
좋더라고요.
하셨던데 하시면서 어떠셨는지.
결과물보다는 저 같은 경우는 준비 과정이 되게 좋았어요. 예, 결과는 뭐 개개인마다 다 다를 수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준비 과정에서 일단 다른 분들과 같이 하는 것도 재밌었고, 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준비하는 거, 뭐 옷 준비, 내가 어떻게 걸어야 되는 그런 컨티 준비, 뭐 이런 것들이 새로운 거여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어, 음.
음,
그럼 네 분이서 같이 뭐 피팅도 하시고 워킹 연습도 하고 하셨던 거예요?
했죠, 하죠.
그쵸.
네네.
음,
음,
과정이 재밌었지.
그러니까 한 몇 개월 전부터 계속 준비를 하면서 더 돈독해질 수도 있었고 좀 서로 배울 수 있는 것도 있었고 하여튼 뭐든지 그 어떤 결과물보다는 저는 과정이 굉장히
그치.
맞아.
예, 아무래도
음.
그러면서 자기 관리가 들어가는 것 같아요.
소중한 시간인 것 같아요.
어.
준비하는 그 과정이 너무 즐겁고,
살을 좀 못 빼서 아쉽지만 <laughs> 살 좀 빼주는 거 좀 운동화에 신경 쓰고
오, 관리를 많이 하셨나
그러니까
관리를 해야 되는데 그게 좀 부족해.
봐.
그러게 관리를 전혀 안 했는데 정신 씨는 관리를
힘들어 생각보다. 아, 저는 흰살이었어요.
오, 봐.
많이.
아니, 저는 좀 흰살이었어요.
빠진 거
제가 제일 통통했어요.
뭘 통통해.
진짜로. 제일 통통했어.
뻥치고 있어 또.
그게 좀 아쉬웠고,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관리해야 된다는 생각 자체가 한다는 거가 좋은 거죠.
어, 그치.
예, 예, 예.
경험하지 못했던 걸 했다는 게 이렇게 좋은 친구들하고
그냥 축제 자체가 즐거운 거
응,
그 자체가 행복이죠, 뭐.
아니겠어요? 예.
그 패션쇼 당일에 보니까 사람도 되게 많고 카메라도 엄청 많던데 떨리진 않으셨어요?
네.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떨지 않았던 것 같은데 그냥 즐겼어요. 저는 거기 가갖고.
몇 번 해보다 보니까 이제 조금 좀 자유롭고, 뭐,
예. 그냥 즐겼어요.
즐기게 되신 거예요?
예, 즐기게 되고 조금 좀 재밌다?
어,
여기 이렇게 한번 좀 멋있게 좀 걸어봐야지. 뭐 그런 생각도 들고 서로 이렇게 칭찬도 해주고 하니까 좋더라고요.
그때 그런 야외 무대가 또 색다르잖아요.
음,
음.
실내에서 했다가 좀 색다르고
그러니까.
저는 전혀 안 떨리더라고요.
조금 떨었어요.
아, 떨었어? 왜 떨리?
아니, 프로고 저는 좀 떨렸어요.
이렇게 생각, 떨리.
그 모델들은 왜 패션쇼 나가기 직전이 제일 설레면서도 좀 긴장된다고 하던데 우리 쌤들은 어떠셨는지 좀.
그러니까 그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직전에 스탠바이 하고 있을 때 그때가 제일 긴장되긴 해요. 막 숨도 못 쉴 정도로 긴장이 되지만 그 긴장이 나쁜 긴장이 아닌 그냥
음, 음,
그치.
어떤 설레임 내지는
즐기면서
그치, 그치.
그런 색다른 기분이 들더라고요.
즐기면서 하는
사실 막상 무대에 올라가는 건 짧잖아요. 한 2, 3분인데 그거보다는 그 직전에 그 스릴감 그런 것들이
네.
음,
쾌감이 있는 것 같아.
아, 그럼 약간 가수들이 공연을 할 때 그 희열을 느끼는 것처럼 모델로서 그 무대를 걸을 때 약간 그
예.
있죠.
쾌감?
그쵸. 그러니까
음,
그리고
잘하든
그런 게 있죠.
살아있는.
못하든 어쨌든 끝나고 나면 아, 내가 이걸 해냈다. 뭐 이런 쾌감은 짜릿하게는 있었던 것 같아요.
그냥 그 자체가 즐겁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기다림도 많고 하루 종일
예.
음.
기다리는데도 그 10분 쓰는 것도 즐거워가지고.
저도 선생님이 이렇게 딱 이렇게 이렇게 하고 계시잖아요. 이렇게 선생님이 이렇게 무전을 하시면서 이렇게 하고 계시는데 이 선생님의 손끝이 전해지는 거예요.
필살 나올 때
그래서 아, 선생님이 지금 이렇게 나에게 힘을 주는구나 하고 딱 이렇게 출발 이러면 출발하는 것 동시에 웃음이 이렇게 나오면서 더 열심히 해야지 이런 생각도 들고
맞아. 순간순간에.
음,
그런 즐거운 긴장감.
에너지를 충만하게 받았다.
<laughs>
물론 결과가 그렇게 썩 좋은 분도 있겠지만 안 좋은 분도 있고 근데 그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저희가 뭐 프로도 아니고 그냥 한 뭔가를 해냈다. 그 하기 전에 즐거웠다. 그거에 그냥 만족하면 되는 거지 이거를 막 너무 막 우리 잡도 아닌데
음,
그쵸.
그런 거 같고 그러면 오히려 스트레스가 더 쌓일 것 같긴 해요.
어,
그러니까 어차피 시니어 모델을 우리가 지금 하는 게 중에 하나가 즐거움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너무 긴장하고 너무 집착하고 결과에 대해서 막 너무 안절부절하면 못할 것 같아요.
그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그렇죠. 그냥 즐기시려면은 저는
응.
음.
그치. 응, 응,
부러움의 대상일 수가 있는데 그런 분들께 조언 한마디씩 해주신다면?
근데 저희도 처음에는 똑같았어요.
응.
어떻게 하는지 몰랐지만 그냥 뭐 알아보셔도 되고 요즘은 워낙 서치가 잘 되니까 알아보셔도 되고 지인 추천으로 일단은 먼저 시작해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응. 맞아, 맞아.
일단 이든에 오셔야지, 이든에.
시작해서 내가 이게
응.
<laughs>
맞는지 안 맞는지는 본인이 선택할 건데 그걸 너무 고민을 많이 해서 이걸 시작하는 게 맞나?
그치, 그치. 응, 응.
그럴 바에는 저는 먼저 일단 저질러 봐라.
도전이 필요하죠,
예.
음.
도전이.
그러니까 시작이 반이다는 말이 있듯이 그냥 무조건 시작을 한번 해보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자기가 해보고 느끼고
음,
음.
그리고 결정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우리 지난번에도 그 한 분 연세 많으신 분이 걸음이 처음에는 굉장히 이렇게 옷자셨는데 좀 여기에서 연습하시고 하시면서 보기에도 이렇게 딱 워킹할 때도 보니까 다리가 많이 나아지신 거 보니까 그러니까 와서 일단은 두려워하지 말고 문을 두드려 보는
음. 청바지를 입으셔, 청바지를.
맞아요.
게 가장 우선순위가 아닐까.
뭐든지 스타트가 먼저니까.
뭐 외모든 키든 뭐 이런 거 상관하지 말고 내가 마음이 있으면 두드려 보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렇게 생각. 두드려라 <laughs> 열릴 것이다.
<laughs> 그렇지.
도전이 필요해, 도전이 필요한 거야.
갑자기 생각나.
뭐든지 일단은
도전을 해야 돼요.
근데 가끔은 안 열리는 것도
해보는 게 좋은 것 같아.
어.
있더라고요. 근데 그냥 일단은 두드려 보세요.
안 열려도 했다는 게 어디야.
아, 문은 많아요. 100개 정도 되니까는 어떤 걸 닫아놓고 어떤 걸 열어놓을 테니까 그쪽으로
그치. 그 이제 어느 분을 선택하느냐가 <laughs>
이든의 문을 두드리세요.
일단 하셔보시면 좋은 점 나쁜 점이 아실 거예요.
좋은 것 같아요.
가 밝았는데 올해 목표가 어떻게 되시나요?
올해 목표라기보다는 저는 올해는 좀 쇼를 조금 더 많이 섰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제 올해의 목표라면 <laughs> 표현할 수 있는데.
저 이제 몸매를 더 많이 가꿔가지고 자신 있고 당당하게 워킹도 더 열심히 해가지고 멋지게 무대에 서고 싶습니다.
그래서 네. 조금 더 이런 많은 과정을 거쳐갖고 준비하는 과정도 있고 그리고 쇼를 많이 쓰고 많이 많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아니, 궁극적으로는 당연히 저희가 이제 시니어 모델이고 기초지만 좋은 모델이 되고 싶죠. 근데 그거를 위해서는 내가 뭘 할 수 있느냐. 일단 여기 언니가 말씀하신 것처럼 내 기초적인 체력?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도 많지는 않아요. 한 2년 됐는데 일단 첫 번째는 체력인 것 같아요. 체력과 건강한 멘탈. 그게 필요한 다음에는 노력. 노력 얼마나 연습을 하는지. 이 세 가지만 충분히 꾸준히 하시면 정말 이 시니어 업계에서 훌륭한 모델이 되지 않을까. <laughs> 그렇게 감히 생각해 봅니다.
엄청 힘들 것 같은데.
아, 힘들어요.
아니야, 꿈만.
전 안 돼요. 사이즈가.
저도 올해의 목표는 우리 경유 씨가 말씀하신 대로 좀 더 많은 무대를 다양하게, 무대 크고 작고 이런 걸 떠나서 좀 다양하게 여러 가지를 서보면서 경험을 많이 축적한다면 정말 더 자신감이 충만해져서 점점 점점 더 나아지는 70에도 건강한 모델 할 수 있고 80에도 건강한 모델 할 수 있는 그런 목표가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예. 경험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저는 그런 목표입니다.
네, 그러면 우리 쌤들 올해도 멋있는 모습 많이 보여주시고 패션쇼에서 활약해주시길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